어서오세요. 네, 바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대한 밀착해서 자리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우리 정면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세요. 네, 이번에 손인사 한번 네, 드려볼까요? 네, 오늘 정말 수많은 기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번엔 밝은 포즈 한번 사랑의 하트 한번 해볼까요? 아유, 좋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계속해서 또 다른 하트 있을까요? 아유, 좋습니다. 우리 정면 계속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는 타이틀곡 포인트 포즈 있다면 하나, 둘, 셋! 네, 너에게로 가는 길이 너무 어려워의 포인트 포즈입니다. 네, 이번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첫 번째 포즈, 네, 포인트 포즈로 네, 자세를 취해 주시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밝은 사랑의 하트 한번 또 날려주세요. 좋습니다. 우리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네, 사랑의 하트를 받아주시고요. 또 다른 하트 날려주시고요. 좋습니다. 이번엔 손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손인사로 한번 통일해 볼까요? 네, 왼쪽에도 기자님들 많이 계십니다. 네, 이번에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BEWAVE 멤버분들입니다. 네, 포인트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네, 너에게로 가는 길이 너무 어려워의 포인트 포즈입니다. 네, 우리 BEWAVE 멤버분들 잠시 퇴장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개인 보세요. 네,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다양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볼콕 포즈로 포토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네, 또 타이틀곡 포즈 있으면 보여주시고요. 네, 웃는 모습이 너무나 예쁘네요. 좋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에게도 다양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또 다른 하트 있을까요? 무대를 만드는 윤슬입니다. 어서오세요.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여러 가지 포즈로 인사드려볼게요.
네, 타이틀곡 포즈 취해주시고 있고요. 아우, 너무나 아름다운 윤슬님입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하트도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아유, 좋습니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포토타임 계속해서 가져볼게요. 또 사랑의 하트를 날려주시고 계시고요. 레나입니다. 어서오세요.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좋아요. 여러 가지 포즈 또 부탁드릴게요. 네, 타이틀곡 포즈를 또 취해주시고 있고요. 어, 하트 나왔습니다. 네, 또 다른 하트 있을까요? 네, 손가락 하트로 포즈를 취해주고 있어요. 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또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고요. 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제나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 자신감 넘쳐요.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보시면서 여러 가지 준비하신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볼하트로 포즈를 취해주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포인트 포즈로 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또 준비하신 포즈 자유롭게 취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어, 볼코 포즈 나왔고요. 좋습니다. 달콤함이 공존하는 음색과 비주얼로 비웨이브만의 색깔을 더 돋보이게 하는 아인입니다. 어서오세요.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네, 많이 계십니다. 네, 다양한 포즈로 인사드려볼게요. 네, 좋습니다. 또 다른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우리 타이틀곡 포즈도 한번 취해 주실까요? 네. 우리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또 여러 가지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또 사랑의 하트 날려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릴게요. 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유, 밝은 모습, 네, 너무 보기 좋은데요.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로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네, 또 하트 한번 해주실까요? 볼하트. 아, 웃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네요. 마음까지 고운 고운님. 네, 타이틀곡 포즈 마지막으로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에게 보여주시고요. 네, 이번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에게 또 여러 가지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